노래방 영상으로 보내달라고 한 게 가사를 몰라서 노래방 영상으로 보내달라고 한 거예요. 가사를 몰라요. 아, 이거는 좀 알지. 아, 이건 안다. 뚱. 안녕하세요. 이 노래는 코크타운이에요. 코크타운이 왜 코크타운인 줄 아나요? 바로 아, 코카콜라 맛있죠. 코카콜라 맛있죠. 코카콜라 맛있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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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카콜라 맛있죠. 난 코카콜라 제일 좋아. 우리 같이 펩시 말고 코카콜라. 코카콜라 너무 좋아. 코카콜라 너무 좋아. 범놀 동생아, 형이 이렇게 힘들게 돈 번다. 코크타운으로 오세요. 여러분, 코크타운에 와주세요. 아, 이 정도는 쉽지.